아, 네, 안녕하세요. 천광우입니다. 어, 오늘은 장해급여 청구에 대해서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해급여라는 것은 정신적, 어, 육체적 어떤 결손 등이 남았을 때 이를 보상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될 거는, 예를 들어서 오늘 업무상 사고로 불편함은 남지요. 그러면 오늘 청구하는 것이냐? 아닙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을 이해하려면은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요양기간, 즉 요양기간의 시작은 언제죠? 재해 발생일. 그리고 어, 요양이 끝나는 시점은 언제죠? 치유일. 치유라 하면 백 퍼센트 완치되거나 증상이 고정되어 더 이상 어떠한 의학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없을 때. 그럼 장애는 언제 판단하느냐? 맞습니다. 종결일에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산재가 끝난 걸 알겠어요. 근데 이제는 나는 불편함이 남아서 일하는데 불편한데 이것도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뭐예요? 장해급여예요. 이해되셨죠? 산재장애는 등급이 어떻게 될까? 등급은 열네 개 등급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이제 숫자가 낮을수록, 즉 일 급이 제일 심하신 분이에요. 장애 상태가. 그리고 십사 급은 장애 중에서도 제일 경미한 장애, 십사입니다. 그러면 열네 개 등급 중에서 뭐를 또 구분을 해야 되냐면 칠 급부터 일 급까지는 연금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연금. 그리고 팔 급부터 십사 급은 일시금밖에 대상이 안 됩니다. 또 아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연금 대상자 중에 일 급과 이 급은 간병급여라는 게 지급됩니다. 그 말은 내가 요양 중일 때 병원에서 간병인을 쓰잖아요. 그러면 일상생활을 함에 있어서 내가 항시 내지는 가끔 간병이 개호가 필요한지에 따라서 간병급여를 줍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 급부터 십사 급이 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일 급 같은 경우는 일시금 기준으로 얘기하면 일사칠사, 즉 천사백칠십사 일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그리고 십사 급 제일 낮은 등급이죠. 이거는 오십오 일. 자, 예를 들어서 그래서 평균 임금 십만 원인 분이 계시다고 전제를 했을 때 십사 급이면 얼마를 받죠? 오백오십만 원. 근데 예를 들면 평균 임금이 이십만 원인 분이 있다. 그러면 똑같은 십사 급을 할지라도 천백만 원이죠. 그럼 여기서 뭐를 아셔야 되냐면, 내가 장애보상을 많이 받고 싶으면 두 가지를 신경 써야 되겠구나. 첫 번째로는 장애 등급을 십사 급보다는 십삼 급, 십이 급보다는 십일 급 이렇게 더 높은 장애 등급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고, 동시에 뭐요? 장애 등급은 정해져 있다고 하면 평균 임금을 내가 어떻게 하면 높여볼 수 있을까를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절차를 보겠습니다. 장해급여 어떻게 청구해요? 산재가 종결됐어요. 그러면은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 가면 구비가 돼 있는데 장해급여 청구서를 접수하는 거고요. 그리고 장애진단서를 작성하는 거고, 여기에 예를 들면 내가 어떠한 그 기능장애, 뭐 예를 들면 손가락, 뭐 손목, 발목 등등 기능장애가 있는 경우 이제 이런 운동 범위를 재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비가 있다. 그럼 이거를 평가하는 또 다른 그 별지가 있어요. 이거를 작성하셔야 돼요. 이거를 작성해서 원칙은 어디다 접수하면 되죠? 내가 마지막으로 치료를 받았던, 요양했던 의료기관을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에 접수하면 되는데, 최근에는 이 장애를 접수할 때요, 이 원처분기관, 이 지사에서 하기도 하지만 최근에는 지역별로, 광역별로 통합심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심사가 대부분이에요. 물론 예외도 몇 가지 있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오늘 이제 또 다른 주제가 될 건데, 제가 상담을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저 연금 될까요? 칠 급 될까요? 라는 거에 있어요. 근데 아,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신경, 신경정신으로 갔을 때 이제 구 급 아니면 이제 칠 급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면 칠 급 아슬아슬해요. 근데 구 급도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구 급이 될지 칠 급일지 모르겠는데 칠 급이 되더라도 확실한 칠 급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천팔 년에 법이 개정되면서 뭐가 생겼냐면 재판정 제도라고 있습니다. 장애 일시금 대상자 말고 장애연금을 지급받던 자가 삼 년 이내에 재판정을 받아야 돼요. 재결정이 아닙니다. 재판정을 받아야 되는데, 자, 연금이라는 거는 뭐예요? 평생이잖아요. 근데 평생 연금을 주려고 그랬는데 이 산재 환자가 호전되기도 하고 악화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금을 받는 사람인 경우에는 이 년이 지난 시점으로부터 일 년이 되기 전, 즉 이 년과 삼 년 사이에 재판정을 위해서 특별진찰 명령을 할 겁니다. 이게 바로 뭐다? 재판정을 한다. 근데 이거는 딱 한 번이에요. 자, 그러면 재판정 결과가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두 가지 아닙니까? 내가 원래 칠 급이었는데 더 나빠졌더라. 칠 급에서 오 급 내지는 삼 급으로 오를 수도 있고, 반대로 칠 급인데 구 급, 십일 급, 하물며 십사 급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재판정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열을 올리냐고요? 눈치를 채셨죠? 맞습니다. 칠 급을 받으면 일시금이면은 육일육, 육백십육 일치를 받습니다. 연금을 받고 내가 삼 년을 받는다 그래도 이거에 반 정도 수준밖에 못 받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재판정이 됐는데 십일 급이 돼버렸다. 근데 십일 급은 이백이십일 분이거든요. 근데 이미 더 받았잖아요. 그러면 연금이 끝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경우는 우리는 뭐를 고려해 볼 수 있다? 내 장애 상태가 확실한 연금이다. 확실한 칠 급이다. 확실한 오 급이다. 그랬을 때는 연금 받는 게 당연히 유리하죠. 왜? 평생 받으니까. 근데 뭔가 좀 불안불안해요. 뭐 구 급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경우라면 굳이 연금을 주장할 필요가 있을까? 되게 이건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실무적으로 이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 사건 하다 보면은 의뢰인에게 이런 이런 저런 측면 설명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거는 저의 생각일 뿐이지 최종적 결정은 본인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를 하자면은, 자, 산재로 요양을 시작한 사람이 산재가 끝난 시점에, 즉 종결된 시점에 장애를 판단한다. 자, 두 번째로 장애는 열네 개 등급이 있다. 근데 그 중에 일 급부터 칠 급은 연금이고 이 연금 중에 일, 이 급은 간병급여를 또 받는다. 그리고 팔 급부터 십사 급은 뭐가 있다? 일시금밖에 안 된다. 근데 장애보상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장애 등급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뭐다? 평균 임금을 정확히 계산해서 혹시 높일 수 있다면 높이는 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대부분은 원처분 기관 관할지사 자문보다 통합심사를 많이 가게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연금 받는 분 중에 이 년이 도과되고 일 년이 되기 전에, 즉 삼 년 이내에는 뭐를 해야 된다? 재판정을 해야 된다. 근데 이럴 때 연금을 받을 거냐 일시금을 받을 거냐 선택이 가능한데 이 경우에는 주의가 상당히 필요하다. 오늘은 사실 제일 많아요. 저희 영상 보고 전화한 것 중에 사실 제일 많은 거는 평균임금 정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장애급여거든요. 제일 많아요. 그래서 그 일반 내용을 한번 좀 다뤄봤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